중간에 술래잡기 하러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룰 한번 설명하고 가자면, 자, 치킨 방어전 가자. 8, 7, 6, 5, 4, 3, 2, 1. 오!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어딨어? 어딨어? 일로와, 일로와. 핑크 방금 있었는데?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미션에 있는 사람 다 찔러. 자, 문 열어. 사부 이거 말고 이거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킬 방금 떴는데. 오케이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비켜, 다 비켜. 유즈, 유즈. 비켜, 비켜. 아니, 무맹맹 죽었다, 죽었다. 오케이. 나 없는 것처럼 하고. 어딜 도망가! 어딜 도망가! 무맹맹 어디 갔어? 빨간색을 바꾸만. 아! 살아 지나갔다. 송이님 팔로우 고맙습니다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아직 미션 두 칸이야. 다 죽어, 다 죽어. 아, 유즈. 아, 나 이렇게 문을 못 여냐? 다 찔러, 다 찔러. 계속 사보 눌려가지고. 찔러, 찔러, 찔러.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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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자, 여기 배선하고 물통하는 애들. 자, 여기 있는 애들 다 찔러, 다 찔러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전기, 창고, 기름 채우는 애 다 찔러. 어딨어? 어딨어? 전기에 숨어있어. 다 나와. 다 나와. 배선하고 있는 사람 없어? 다 나와, 다 나와, 다 나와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몰라. 오케이, 흰색 여기 있구만. 여기 있어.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. 당신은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쉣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킬콜 돌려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스캔하는 사람 다 찔러. 여기 다 찔러. 미션 왜 이렇게 빨리 차? 다 찔러. 다 어딨어? 다 어딨어? 와, 흰색 잘 사네? 와, 흰색 이걸 살아? 잠깐만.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, 다 찔러. 미션 왜 이렇게 빨리 차? 안 돼! 치킨 방어해! 안 돼, 아무도 못 먹어. 저 지금 한 5명 찌른 것 같죠? 자, 이제쯤에 여기에 이제 슬슬 통신 업로드 하자. 그렇지! 결국 찔렀구만! 갸갸갸갸갸! 갸갸갸갸갸. 무섭지, 무섭지! 다 죽어, 다 죽어. 다 죽는다, 이 말이야. 전기에 있어? 어디 있어? 여기 위에 있어? 일로 와. 다 죽어. 다 죽어. 어디 있어? 시작 지점에 있어? 다 죽어, 다 죽어. 오른쪽 바이탈에 있어? 뭐야? 어디 있어? 여기 있어? 나와. 다 나와. 다 나와. 지금쯤 스캔을 하겠구만. 그렇지, 그렇지. 자, 한 놈 남은 것 같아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숨었어? 자, 이제 오래 걸리는 미션 하고 있겠구만. 열어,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! <laughs> 사이코패스 같다고요? 미안해요.
문 열어, 문 열어. 문 열어. 어딨어? 지도 봐? 미션 왜 차? 미션 하지 마. 다 죽어. 다 죽어. 어딨어, 어딨어? 하나 어딨어? 하나 잡으면 끝날 것 같은데? 어딨어? 우와! Nice! Nice, nice! 어딨어? 지금 업로드하고 있지? 무기하고 있어? 어딨어? 업로드하고 있어? 뭐해? 어딨어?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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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들아! 나와! 자, 일단 치킨 방어했고요. 너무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힘들어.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힘들어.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힘들어.